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한글 문서에서 표와 차트를 만들고 만든 표와 차트를 수정하는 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제목을 입력했습니다. 부서별 지출 내역. 엔터를 두 번 치고 표를 만들어 보죠. 가로 여섯 개, 세로 여섯 개. 표에서 가로 육, 밑으로 육, 육 곱하기 육이 되면 됩니다. 클릭. 표가 일단 만들어졌습니다. 가로 여섯 개, 세로 여섯 개, 칸과 줄이 여섯 개씩입니다. 그럼 내용을 입력합니다. 내용을 입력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일단 저장합니다. 원하는 폴더에 저장을 하게 되면 부서별 지출 내역이란 이름으로 제목이 파일명이 됩니다. 저장했고요. 내용, 한글로 된 내용은 가운데 정렬, 제목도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해줍니다. 제목은 크기를 좀 키워줍니다. 표의 높이를 키워주겠습니다. 맨 아랫선에 대고 클릭을 하게 되면 점이 생깁니다. 그 점에 대고 쌍화살표인 상황에서 밑으로 잡아당겨주면 원하는 만큼 행의 높이가 동등하게 커집니다. 커졌죠? 그리고 숫자는 오른쪽 정렬 해줍니다. 일 단위 기준으로 오른쪽 정렬해 줬습니다. 표가 너무 맹숭맹숭하죠? 심심하니까 표를 모두 지정한 다음 표 서식에 들어가서 화살표 누르면 여러가지 형태의 표 서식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표가 표 서식에 의해서 세련된 스타일로 변경이 됩니다. 조금 낫죠? 글꼴도 바꿔줍니다. 좀 진하게 눈에 띄게끔 진하게 글꼴을 바꿨습니다. 눈에 띄는 글꼴로 바꿨습니다. 눈에 확 띕니다. 제목도 다른 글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엑셀만 계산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한글 문서에서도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합계에다 커서 놓고 오른쪽 눌러서 메뉴 중에서 쉬운 계산식이 있습니다. 클릭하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로 합계 클릭하면 차량 운영비부터 식비까지 합계가 되었습니다. 합계 계산이 되었고요. 마찬가지로 밑에 부분도 하나하나씩 같은 방법으로 쉬운 계산식을 이용해서 가로 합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세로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차량 운영비 마찬가지 방법으로 쉬운 계산식에서 세로 합계. 엑셀보다는 조금 복잡하지만 그래도 한글 워드에서도 계산식이 가능하다는 거, 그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식비도 마찬가지 총 합계 구합니다. 사무용품비에서 조금 칸이 이그러졌죠? 그러면 오른쪽으로 표를 늘려서 키워주면 됩니다. 그럼 표가 깔끔하게 일단 만들어졌고요. 맨 왼쪽 위에 제목을 입력하겠습니다. 내역 입력하고 엔터 칩니다. 부서 입력합니다. 내역은 오른쪽 정렬 해줍니다. 내역과 부서 사이에다가 대각선을 집어넣겠습니다. 커서 놓고 테두리에서 방향 대각선 클릭하면 간단하게 테두리 대각선이 만들어집니다. 천 단위 쉼표 만들어 보겠습니다. 합계 금액을 뺀 나머지 숫자를 모두 지정합니다. 오른쪽 눌러서 천 단위 구분 쉼표 클릭하면 천 단위마다, 즉 세 자리마다 콤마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표를 이용해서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합계를 뺀 나머지 부분을 지정합니다. 차트 만들기 클릭합니다. 윗부분의 편집 내용은 닫고요. 고칠 건 없습니다. 표를 오른쪽으로 약간 키워주고 위치를 이동시켜 줍니다. 그 상태에서 표 제목이 있기 때문에 차트 제목은 지우기 합니다. 필요 없습니다. 범례를 클릭하면 범례 속성이 나타나는데 오른쪽에 범례 속성이 나타납니다. 범례 위치를 오른쪽에서 아래쪽으로 바꿔줍니다.
개체 속성을 닫습니다. 차트를 약간 손을 봐줍니다. 높이를 약간 키워주고 이 상태에서 저장합니다. 표와 차트가 함께 있는 상태에서 저장을 하고 미리 보기 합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미리 보기 하고 인쇄를 해야 되는데요. 여백 보기 한 상태에서 문제가 없다면 인쇄를 해주면 됩니다. 인쇄 클릭하면 이 상태에서 인쇄가 가능합니다. 닫기 하면 원래 화면으로 이동이 됩니다. 표와 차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텍스트, 즉 한글 같은 경우에는 지우고 다시 입력하면 됩니다. 다시 입력하면 되고요. 숫자 같은 경우에는 블록을 한 다음 다시 입력을 하게 되면 이미 계산이 된 수식 같은 경우, 합계 경우는 자동으로 다시 계산이 됩니다. 합계 그림을 보면 자동으로 합계가 계산이 되고 있죠. 이런 식으로 텍스트는 다시 입력을 하면 되고 숫자 같은 경우에는 다시 입력해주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세 자리 콤마 찍어줬습니다. 오른쪽 눌러서 천 단위로 찍어줬고요. 만약에 회식비 기준으로 커서를 놓고 오른쪽에 칸을 삽입하고 싶다면 오른쪽 눌러서 칸 추가하기, 방향은 커서를 기준으로 오른쪽이니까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야겠죠. 커서 기준입니다. 한 개 추가 누르면 칸이 생깁니다. 커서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칸이 생기고 마찬가지 방법으로 커서를 기준으로 칸을 왼쪽에 추가하고 싶다면 왼쪽 방향으로 한 개 추가하면 왼쪽 방향에 칸이 생깁니다. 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커서를 기준으로 위쪽이냐 아래쪽이냐 줄을 추가한 다음 방향을 지정해주면 됩니다. 커서를 기준으로 아래쪽이면 아래 화살표를 누르고 추가를 눌러주면 아래쪽 줄이 삽입이 됩니다.
미리 보기 합니다. 지금 오른쪽으로 표를 키웠기 때문에 여백을 보면서 한번 다시 설정을 해보죠. 방향은 세로에서 가로로 바꿔주고 밑에 부분의 차트는 칸이 좁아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갔습니다. 이럴 때 쪽 여백을 실행해서 가장 좁게 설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위아래 왼쪽 오른쪽 여백이 줄어들면서 내용이 넓어지죠. 본문 내용이 넓어집니다. 다시 차트는 넉넉한 공간으로 올라왔고요. 그러면 표 같은 경우에 오른쪽 끝에 여백이 생겼습니다. 가운데 정렬을 하기보다 표를 늘려서 오른쪽 끝 부분까지 당겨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 표 전체를 지정합니다. 지정하고 오른쪽 눌러서 셀 너비를 같게 해주면 표의 너비가 동등하게 조정이 됩니다. 너비의 크기가 같게 되었습니다. 줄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해주면 됩니다. 표 서식은 다시 지정해주면 됩니다. 다시 원하는 서식으로 설정해주면 그 서식으로 변경이 됩니다. 표 데이터를 일부 추가하고 일부 수정했습니다. 대략 표가 완성이 되었으면 밑에 있는 차트는 지워버립니다. 표 내용과 지금 맞지가 않기 때문에 지우고 다시 합계를 뺀 나머지 부분을 지정한 다음 차트로 가서 차트로 갑니다. 여러가지 형태의 차트가 나오면 그 중에서 원하는 형태로 지정합니다. 편집기는 일단 지웁니다. 오른쪽으로 늘리고 위치를 조금 바꿔서 제목은 표 위에 제목이 있기 때문에 지워버리고 높이도 좀 키워주고 해서 페이지 적당한 위치에 지정합니다. 위에 보면 여러가지 형태의 차트 종류가 있는데요. 미리 보기를 통해서 본 다음 원하는 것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마음에 드는 게 없다면 다시 종류 변경, 차트 변경을 해서 다른 형태로 바꿔주는 것도 좋습니다. 표 내용을 잘 표현해주는 차트로 설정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이것저것 많이 지정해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설정을 했습니다. 이 형태의 차트로 지정을 했고요. 미리 보기 합니다. 전체적으로 크게 이상이 없다면 인쇄도 가능합니다. 이 상태로 인쇄하면 되고 닫기 누르면 원래 상태로 갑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